여기 모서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쪽에서 밑단을 접고 옆에 접어 들어가는 단, 트임에 접어 들어가는 단을 이렇게 접어서 양쪽을 모두 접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대각선을 접어서 이렇게 다려주십니다. 이쪽에 대각선이 잡히죠. 여기 대각선이 잡히고 반대편에 대각선도 잡힙니다. 자, 이제 이 전체를 뒤집어서 여기는 겉입니다. 겉이 나오는 부분에서 여기 대각선 부위를 꼭지점 기준으로 서로 만나게 해보십니다. 꼭지점을 기준으로 접혔던 대각선과 대각선, 그리고 여기 사선의 절반의 침을 꽂으십니다. 그래서 재봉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합니다. 절반만 합니다. 나중에 요거를 이렇게 접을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안으로 단을 밑단과 옆에 단을 눕혀서 그 다음 이렇게 사선과 사선을 만들어 준다. 이렇게 다림질이 되죠. 펼쳐서 겉에서 이 대각선 꼭지점 있죠. 만나는 꼭지점을 기준으로 방금 잡았던 사선과 사선을 이렇게 서로 만나게 해주고, 꼭지점 기준에서 사선의 절반을 핀을 꽂아서 확인을 하십니다. 그러면 됐다. 그럼 요만큼 재봉을 할 겁니다. 점심 먹고 이 지점토로 항아리 만든다고 열심히 찰흙하고 지점토 만지고 찬물에 손을 씻었더니 손꼬라지가 말이 아닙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자, 여기 모서리 부분을 재봉을 해왔습니다. 모서리 부분에 사선 부분이죠. 거기에 절반만 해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절반을 기준으로 해서 뒤집으셔서 나머지 절반을 접어 넣으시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볼까요? 사선으로 재봉한 곳에 시접을 잘라주시고, 여기를 가름솔로 손으로 꾹꾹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이쪽 반 접고 이쪽 반 접고. 자, 이제 이 전체를 뒤집겠습니다. 이제 좁은 공간이기 때문에 핀셋을 이용하셔야겠죠. 시접을 잡고 여기를 뒤집어서 이쪽으로 시접을 반 넘겨 주시고, 여기 나머지 쪽으로 시접을 또 반을 넘겨 주십니다. 그래서 핀셋을 다시 한번 조정해서 모서리가 이렇게 되도록 만들어 놓으십니다. 여기는 이제 반대편을 해가지고 이렇게 단을 올려서 접어 놓는 거죠. 한복 같은 거 할 때도 다 이런 치마 모서리 하는 형이죠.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시고 다시 한번 시접을 살짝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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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반 접어 놓고 반대편도 반 접어 놓고 이제 모서리를 뒤집는다. 시접을 갈라 놓고 이쪽에 반 접고 시접 정리하고 이쪽에 반. 그러면 이제 모서리가 이렇게 살아나죠. 그 다음 여기 단 전체를 이렇게 접어서 다려 주십니다. 겉에서 요까지 요 트임 부분 있었죠. 트임 부분까지 재봉하고 트임 조금 위에서부터 요렇게 사선으로 내려왔다가 이렇게 요런 식으로 사선으로 다시 가는 재봉을 하셔도 되고 세발뜨기를 하셔도 됩니다. 내 모서리를 모두 뒤집어 이렇게 고정을 각을 잡아 주셨다면 이제 소매통과 옆선을 재봉하시겠습니다. 겨드랑이 점을 먼저 기준으로 딱 잡고 소매를 이제 원단의 안쪽에서 우리 재봉했던 선 요 각을 딱 맞추어서 또 이렇게 놓으시고요. 자, 그러면 여기 선에서는 방금 요를 접었던 곳 위에 트임이라고 표시되어 있었던 지점이 있었습니다. 그 지점까지 시접을 활짝 펼치셔서 이 시접은 재봉되지 않고 이렇게 재봉이 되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여기를 펼 거거든요. 여기서도 겨드랑이 점을 잡고 옆트임 길이 이렇게 딱 보셔서 옆트임이 표시되어 있던 지점에 핀을 딱 꽂으시고 그 지점까지 미싱이 가십니다. 그 지점까지 이렇게 해서 소매통까지 겨드랑이 지점에 가위집을 내어서 양쪽을 가름솔을 하시고 방금 모서리 잡아 놓았던 곳에 여기 시접 있죠? 이 시접을 예쁘게 다시 한번 잘 접으셔서 조금 크면 살짝 오려내셔도 됩니다. 접으셔서 좌우 크기가 비슷하게 맞추어 주신 후에 이제 겉에서 요렇게 요렇게 직선 내지 사선 이런 식으로 재봉을 해 가십니다. 요렇게 안에서 하셔도 됩니다. 잘 보이는 쪽으로 하시면 되고, 쭉 갔다가 사선 내지 직선 줄 따라 가시면 됩니다.